알리 가젯 모음 키보드 블랙박스 스마트램프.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epomaker 다이나텍 75X 키보드를 소개합니다. 이 놀라운 75% 컴팩트 기계식 키보드는 블루투스와 2.4g 연결을 지원하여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Hot swap 기능으로 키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나만의 맞춤형 키보드로 변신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 custom dot matrix RGB LED 스크린은 여러분의 작업 공간을 환상적으로 밝혀줍니다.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이 키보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사용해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바로 70MAI 대시캠 A810 UHD 4K입니다. 이 제품은 엄청난 화질을 자랑하는 진정한 4K 대시캠으로 150도의 넓은 시야각을 통해 모든 순간을 생생하게 기록합니다. 내장된 GPS와 ADAS 기능이 있어 안전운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24시간 주차 모드와 AI 모션 감지 기능으로 차량 보호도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이 있어 원하는 구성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스마트한 드라이빙의 동반자, 바로 70MAI A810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EZVALO 에코 지능형 테이블 램프가 여러분의 학습과 독서 시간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제품입니다. AI dimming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밝기와 밝은 유도 기능 덕분에 공부할 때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짱짱입니다. 이 램프 하나면 집중력과 효율이 up. 독서를 좋아하시는 분들, 학습 공간을 더 멋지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책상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